화방의 신기. 화방의 신기. A 쪽에 몇 명 나가 있고 상대도 오랑매 하나 있네요. 아우, 노브라운 조금만 일찍 오시지. 우리 방금 한 판 시작했는데. 야, 얘들아 여기서 싸우고 있어 봐봐. 얘 신기 까는 중이거든? 아! 아쉽게 됐고. 아쉽게 됐고. 상대 좀 깡보병이네요. 마켓 하나 있고.
My command.
Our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.
아, 우리 A 쪽 문도 안 열었구나. 이거 A 올라왔다.
Capture the point.
내려가세요. 여러분. 화방 있다. 여기 한 마리. 아, 잠깐만, 이거 우리 내려가야 돼. 이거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어, 화방, 화방, 화방. 화방 여기 왼쪽, 왼쪽 돌면 바로 있어. 돌면 바로 있어요. 아, 죽었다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큰일 났네. 다 잡았어요, 저거? 몇 마리 남아있는데? 많이 남아있는데? 아, 한 마리. 아, 근데 망했어.
나 계속 왼쪽 신, 이거 아씨 문! 이거 A 쪽 문 열어야 되는데 문 못 열어주죠 지금. 이거 여유 되시는 분, 어, 문 좀 열어주세요. 위에서, 위에서, 위에서. 어, 네네네네. 방금 끝나서, 아, 방금 시작해서 좀 걸려요. 오케이, 오케이.
Your team has captured point A.
잠깐만요. 이거 보급소 들어가야겠나? 보급소! A 보급소! A 보급소 일단 상대에 막혀 없거든요. 기마로만 좀 오는 것 같은데? 나이스긴 한데,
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.
아, 이득은 봤는데 씨 별로 기쁜 이득이 아닌데 이거. A 보급소 한 명 더 와주면 좋겠는데. 아, 토바님 왜 뒤에 있어? 아, 대역은 이거 빼야 되겠다.
We captured a point. The enemy captured the point.
어, 보자. 우리 하포 두 개니까 하포 두 개 끼고 그냥 싸워야 되겠다.
Our team has captured point B.
위쪽 보급소 먹고 거기서부터 스타트해야 될 듯? 저 이거 이제 마지막이거든요? 마케.
We captured a point.
상대 신기밖에 없어요. 우리 하포 잡을 거 신기밖에 없으니까 신기 보이면 그냥 미친듯이 달려들자. 우리 하포 하나 어디 있어? 하포 하나는 위에 있고, 어, 일단 밑에 보급소 가보자요. 얘들아 좀 기다렸다 가면 안 되겠니? 얘들아? 야씨 조금만 기다려봐. 왜 이렇게 성급해? 우리 하포 따라오고 있고, 아직 따라오고 있는 중. 나가자. 이거 나가서 공간 좀 벌려주자요. 나 왼쪽 볼게. 나는 우리 뒤 볼게 항상. 에? 아니, 아니, 바, 안 봐도 돼. 아, 봐, 봐도 돼, 봐도 돼. 아니, 하포에 좀 앞으로 와서 좀 하면 안 되겠니? 자, 푸는 척? 푸는 척? 없는 척? 없는 척? 아이씨, 기마가 아니네. 아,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
상대 왼쪽에 보병 옵니다. 왼쪽 보병 오는 거. 아니 이게 얘들이 좀 쳐 나와가지고 싸야 되는데 안 나와. 이거 여기 이거 잡자. 이거 잡자. 아, 어, 아니 용사치 저따구로 쓸 거면 진짜. 이마? 오케이. 아니, 아 진짜 이거 하포 쓰는 새끼들 때문에 이 판 지는 거다. 하포를 저따구로 쓸 거면 왜 쓰냐? 아 심지어 우리 하나 없네. 아 이거 씨 까비라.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. 들어가면 안 되는데. 많이 남았는데. 그냥 차라리 뒤, 뒤로 돌지. 아 대호감님 거구나. 대호감님 거 그냥 뒤로 돌아서 가요 이거. 나는 이제 병사가 없어. <laughs> 난 병사가 없어서 이제 쿨 찰 때마다 하포만 계속 잡으러 갔다 올게요. 하포 몇 마리 안 남은 것 같긴 한데 한 부대는 한 부대는 새 걸 것 같고.
Capture the point.
일단 병사는 우위에 있긴 한데 우리 팀이 너무 티어 낮은 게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네. 일단 하포 한 부대는 다 지었고 한 부대 남아있는데 저건 내가 잡으러 계속 왔다 갔다 할게요. 어, 대학원이 같이 가볼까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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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The enemy captured the point.
어, 화포 일단 반 치웠어? 한 부대 남은 거.
Our team is about to capture the final flag.
맞고 상대 현갑 두 개 있거든요. 현갑 두 개만 조심하고. 갈렸지? 현갑에. 아니네. 대혁원이 이거 마커 어차피 못 밀거든요 이번 턴에. 이거 저기 화포 반 남은 거 잡으러 가자. 말 타고. 오 분. 시간 충분하거든요. 시간 좀 쓰면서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.
唐枪 勇士，大唐魂。
너무 안 죽기만 하면 될 것 같고. 아, 저거 근데 우리 나간에 거 합쳐서 육백인 건가? 그러면 조진 건데.
善恶既分，社稷乃定。
화포 세 마리, 네 마리 남았어요.
Virus invincible.
와, 뭐야? 아, 이거 열로도 갈 수 있구나. 예. 네.
Spartans fear no war!
잠깐만, 저기 무적존 아니지 않나?
塞外悲风气，交河兵。 The power of Sparta!
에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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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Sparta's might!
상대 많이 죽었거든, 이거? 아, 근데 우리도 많이 죽었네, 씨. 상대 화포 하나밖에 안 남았다. 다 잡았나? 한 마리 남았어요. 진짜 딱 한 마리. 상대 화포 이제 무시해도 될 듯. 나중에 하나 받고 있을 때 그거는 제가 볼게요. 아, 뭐야. 저, 저 화포는 뭐야? 아, 저거, 아니, 화포 저거 그 빈 화포예요. 저기 어그로 안 끌렸대. 아, 우리 오백이십팔 누가 들고 있냐, 진짜. 어, 여기, 여기, 여기 도와줘야 돼. 이거 스파르타 도와줘야 돼. 여기 왼쪽에.
아, 맞다. 나 포석기 안 쓰고 있었네. 그 다음 포석기 저 바로 쓸게요. 요, 영어 가자! 얘들아 가자! 이건, 이건 가야지! 이건 가야지! 이거 들어가자. 이거 들어가자, 이제. 거점만 정리하면 되거든요? 거점? 여기 앞에 있는 거? 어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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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 <laughs> 아니, 우리 저, 그거 어디 있어? 딴 애들 다 어디 있어? 원거리들이랑 저거? 아니, 이거, 페리오랑 이거 다 어디 있는, 아씨! 이거 뭐 여기서 쓰고 있는 거야, 페리오? 야, 그냥 내려와서 써! 아니, 야, 씨. 내 저녁이 끝날 거를 저기서 저러고 있다. 아, 진짜. 진짜 짜증난다.
白日登山望烽火，黄昏饮马傍交河。
하포 열일곱 마리 잡았네.